여기에서 응씨배란 무엇을 뜻하는 건가요? 응씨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응씨배가 무엇을 칭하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응창기배 세계 프로바둑대회, 즉 응창기씨배의 줄임말입니다. 1988년 바둑 애호가인 대만의 갑부 응창기씨가 응창기배라는 우승 상금만 4억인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초슈퍼 울트라 바둑 대회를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제2회 응창기배 세계 프로 바둑 대회였죠. 응창기배의 주최국인 대만은 각국의 출전권을 부여했고 일본과 중국에는 각각 6, 7명의 출전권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는 달랑 1장의 출전권만이 부여되었죠. 응창기배에는 아마추어 수준인 미국, 유럽, 남미에도 각각 한 장씩의 출전권이 주어졌고 결국 한국은 아마추어 취급을 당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쨌든 갖은 서름을 뒤로하고 당시 한국 바둑의 간판 스타 조훈현이 응창기배에 호롤 단신으로 참가했고 한국 바둑을 명예를 어깨에 짊어지고 외롭게 출전한 조훈현은 당시 일본의 최고수 고바야시를 격파 4강에 올라갔고 준결승에서 대만 대표로 참가한 임해봉을 이겨서 실질적으로 세계 최강의 대접을 받던 중국의 최고수 서비평과 꿈에도 그리던 결승 5번기를 두게 되었습니다. 별명이 철의 수문장인 초일류의 고수 서비평들은 치열하게 승부를 주고받았다. 이 타이 스코어의 운명의 마지막 대국. 마지막 5국은 싱가포르에서 열렸습니다. 혈혈단신 참가의 결승까지 치고 올라온 한국이 낳은 바둑천재 조훈현은 결국 응창기배를 우승함으로써 그동안 한국 바둑이 당했던 수모를 떨쳐버리고 그 대회 이후 한국 바둑이 중국, 일본과 대등한 위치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4년마다 열리는 바둑의 올림픽이라는 응창기배는 이후에는 서봉수 가사매에는 유창혁, 사회 이창호, 소위 한국의 4인방이 번갈아가면서 우승을 차지한 국바둑이 세계 최강임을 입증하는 공을 세운 대회라 할 수 있죠. 올해 열린 5회 대회는 이미 4강까지 치러져 한국의 최철한 송태곤이 4강에 올라 또 한 번 한국의 잔치로 막을 내릴 공산이 켜졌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